죄송합니다. 제가 용량이 그래가지고 아이쿠 용량이 그래서 죄송합니다. 이 편으로 다시 하겠습니다. 말도 없이 끊어서 죄송합니다. 저도 이런 거 싫어하는데 이 탄 그런 걸로 만드는 거. 제가 원래 그런 거 싫어하거든요. 그 다음에 여기다 딸기 토핑을 두 개, 두 개로 준비해 주셔서 한 개도 괜찮고 한데 저는 두 개로 할게요. 네. 그 다음에 메꿔주세요. 네, 빨리 할게요. 네, 이 정도로 이렇게 메꿔주세요. 그 다음에 그러면 딸기 젤리 완성이 됩니다. 이렇게 딸기, 딸기 젤리, 어머, 딸기 젤리 완성됩니다. 이것으로 딸기 젤리 완, 아, 딸기 젤리 만들기였습니다. 빠이빠이. 죄송합니다. 그리고 이 탄 만들어서.